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나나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 일기장을 해볼 건데요. 제가 일기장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닌데. 제 일기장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기장, 장미 일기장 보여주면 안 되는 건데. 아, 어쨌든 보여주도록 해야 돼. 넌 가까이 있어서 못 보겠죠? 너무도 못 보겠어. 응? 이거 색칠 안 한 겁니다.
이거. 아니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나나티비 채널 닮은 제가 오늘 필통도 샀거든요. 필통 어때요? 예쁘죠? 예쁘니? 뒤에 봐볼까요? 뒤에도 예쁘죠? 그치? 그러니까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. 좋아요, 알림 다 눌러주세요. 그럼 바이바이.